미니예요. 저는 지금 친구가 자고 있는 걸 찍을 거예요. 지금 여름방학, 아니 겨울방학이에요. 겨울방학에 아침이 피곤해서 자고, 자고 있어요. 한번 친구를 만나러 가볼까요? 친구를 괴롭힐게요. 자, 여기 맞죠? 자, 이불을 치우고. 자, 자, 한번 간지럽혀 볼까요? 발을. 자, 이렇게 간지럽혀 볼게요. 자, 이렇게 보이나요? 또 찼어요. 다음 반대편. 아! 아! 무섭게로 시리. 아! 계속 자요, 친구가. 아! 이제, 이제 몸을, 몸을 가린 겨드랑이를. 아! 친구가 몸을 돌아버렸어요. 자, 엉덩이 이렇게 때리고 때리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얘가 엉덩이를 때려버려가지고 깬 거예요.
자,
이 못된 녀석.
아, 바지를 벗기려고 해요, 친구가.
미니 잠을 깨우다니 용서하지 못할까? 아! 여러분 미니요. 미녀예요, 미녀.